어,
아직 한참 멀었다.
아, 이거 성부 챙겼어야 되는데 왜 1번에 이런 거 들어가 있냐? 아이씨.
그냥 안 쓰고 모았다가 나중에 한 번에 줘야지. 또 소나티니 깜빡하고 안 두고 와서 지금 뿌려놔. 일찍 뿌려놔.
어라? 안 오네? 밍. 어라?
아, 근데 아게오로스 돌기 두렵다.
나도, 나도 두려워.
진짜.
항상 두려워.
평소보다, 그것도 그런데 평소보다 시간이 또 두 배로 들어가니까.
그러니까, 이게 무슨 일이겠노? 알아? 왜 이렇게 잘해? 내가 이렇게 하루 종일 <laughs> 대기하고 있었는데. 보람이 없잖아.
아니, 저는 그것보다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저스트 가드 있잖아요.
네.
저거를 하면은 뭔가 혜택 같은 걸 줘야 되는데 그냥 안 넘어지고 끝이라는 게 그게 좀 별로인데?
으아!
아니, 뭐 공버프 같은 거라도 줘야 이제 저스트 카드를 하는 맛이 나지.
음.
그렇지 않아요?
다음번 애가 그러지 않을까? 야, 피달면 좀 먹어라. 내가 너를 위해 손수 주잖니. 와, 지금 내부 콜도 있어? 진짜. 아,
무슨 일인가? <laughs> 감전당하는.
그러니까 말이야. 에휴, 와라. 안 오네?
내가 음식 어디 놔뒀지?
야!
어, 근데 잘 먹는다. 역시. 저는 하루 지나면은 그 감 다 까먹어서 <laughs>
하루에 5개씩 하잖아. 7분씩 패잖아. 사람이 학습이라는 걸 해야 되지 않겠어?
들으니까 좀 무섭네요.
왜?
7분씩 5개라니까. 이게 맞나?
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. 얘들아, 내가 이거보다 어떻게 더 잘해줘? 와라! 안 오네?
아, 어, 아닌 것 같은데. 아, 리튼하게 생겼네. 전멸이요. 아, 내 위기무명.
그러니까. 나도 아까 학기든 할 때 위기 모면 빠졌지, 뭐야? 내 갓기 모면이? 아니, 근데 왜 나 계란 까는데 안 먹어? 안 먹어준다고 한마디 했다.
이게 또, 뭐라 해야 이제 먹은,